할렐루야. 예, 오늘 목요일 새벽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의 은혜 받으십시오.
말씀에 은혜 받으십시오.
예, 이 마음을 잘 유지해 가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에 성공을 해야 되는데 우리의 이제 마음의 균일함 있잖아요. 마음의 균일함 쭉 잘 이어가는 것. 이, 이게 신앙의 이제 가장 높은 진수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의 내 관계를 잘 해나가고, 어, 내 건강도 내 마음의 건강도 그 하나님과의 관계도 또 가정에서의 관계도 늘 너무 이렇게 고조가 안 생기고 균일하게 잘 지나, 지나가도록 만드는 것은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었다. 어, 누가 그렇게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랑이 많으신 분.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이 많으신 분은 예수님이시죠, 맞죠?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가장 부유하신 분이셨는데 우리를, 우리가 너무너무 가난하니까, 영적으로도 가난하니까 우리를 부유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하늘의 하나님이 가난하게 되셨다. 십자가 지셨다. 다 생명을 우리에게 주고 또 좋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이제 부유하게 되었다. 이 부유함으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께 뭐 드리는데 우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전부를 드리고, 이런 하나님께 먼저 드림바 된 사람이 에, 이 이웃들, 또 이 땅에 이제 어렵고 힘든 영혼들을 살리는 일들, 이제 그것이 궁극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인데 그들에게 우리 자신을 나누어라. 몸도 나누고 떡도 나누고 또 물질도 나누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 합당한 성도의 삶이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오늘 말씀은 이 연보에 관한 내용입니다. 연보는 헌금이라, 헌금, 헌금을 뜻하는 말인데요. 사도 바울은 오늘 팔 장, 고린도후서 팔 장과 또 구 장 말씀에 연보를 이야기를 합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갈라디아서 이 장 십 절에서도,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장에서도, 뭐 로마서의 말씀 가운데서도 연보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왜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이 지나가면서 복음을 전하여서 세웠던 교회에게 연보하는가? 물론 뭐 교회, 오늘날 같은 교회의 재정이 있어야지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를 가지기도 하지만도, 그때 그 당시에는 연보를 했던 이유가, 이유가 아, 예루살렘 교회가 큰 예루살렘 교회가 완전히 가난과 기근으로 인해서 완전히 끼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을 허락하여 주었던 그 원초였던 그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하여 구제와 또 연보를 이렇게 준비해서 내가 너희 교회에 가기 전에 준비된 연보로, 연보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을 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하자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목회를 할 당시에 신앙의 열정이 매우 뜨거웠습니다. 굉장히 고린도 교회는 뜨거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어떤 교회보다도 먼저 이, 이 고린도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구제 헌금을 작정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일 년 전에 작정을 하였는데 어, 예루살렘 교회 어, 당연히 도와야 되죠. 우리가 도와야 되죠. 도와야 된다라고 하는 그 작정하는 마음을 먼저 가졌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말은 거창하게 해놨는데, 용두사미라 그러죠. 거창하게 해놨는데 이 말한 만큼 다른 데는 다 준비가 되었는데 이 고린도 교회는 그게 준비가 안 되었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있었는가? 이렇게 된 데는 고린도 교인들이 이단에게 속았습니다. 이단에게 속고 참된 목회자의 가르침을 따르지 아니하고 이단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옛날에도 그렇고 자주 강조를 드리지만 왜 말씀대로 가르치는 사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른 데서 잠깐 나와서 한마디를 딱 던졌는데 사람들이 헷가닥 해버리는가? 그것은 기존에 있는 사람의 문제라기보다는 사람들의 성향, 우리, 우리 모든 사람들의 성향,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성향 안에 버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느낌을 가질 때 버거움이 있어가지고 그 버거움 때문에 말씀을 맞는데 그걸 인정하면 계속 해야 되니까 이 하는데 믿음을, 믿음이 떨어지는 거야. 잘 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믿음이 떨어지고, 아, 이것을 핑계대어서 사도 바울도 안 따라가고 말씀도 안 따라가고 싶은 마음들이 성도들 마음 가운데는 늘 도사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사도직과 또 사도 직무 수행에 대해서 오해한 까닭, 까닭이 크게 작용하여서 고린도 교회에서 작정헌금을 쫙 해놨는데, 작정헌금을 일 년 전에 해놨는데 이 작정헌금을 해놓은 액수만큼 다 채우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눈물로 쓴 편지를 적어서 보내고 그 편지를 통해서 어, 회개하고 깨달아서 다시 바울을 인정하고 또 사모하고 바울이 가르친 복음으로 돌아왔다라고 하는 기쁜 소식, 이제 이게 어제까지 내용이지 않습니까? 이런 소식이 들리자 오늘 바울은 팔 장 말씀을 통해서 일 년 전에 작정한 구제헌금을 마무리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오늘 말씀 가운데 있거든요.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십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팔 장 십 절입니다. 시작. 이 일에 관하여 <clears throat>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십일 절 이제는 하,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그 중요한 건 할 마음이 있는 거, 마음이 있는가 하는 겁니다. 십이 절에 할 마음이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우리가 마음의 작정, 하나님께서 작정하게 하신 대로 하면 그 액수를 우리가 믿음으로 드리면 이제 이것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 갖고 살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감동을 허락하신 그 사람의 마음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드리는 그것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에도 구제 은혜를 입게 만들고 이것을 하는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것이 헌금과 또 연보의 영적인 중요한 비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마음. 그래서 오늘 이 고린도후서 팔 장 말씀 가운데 보면 연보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같이 해봅시다. 은혜, 은혜로 표현한 은혜.
네.
너에게 은혜가 있는가? 은혜가 있는 사람은 물질을 드립니다. 어떤 물질을 드리냐? 마음에 예수님이 있고 내 자신을 먼저 하나님께 드린 사람, 내, 내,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 모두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어떤, 어떤, 어떤 권사님은, 우리 교회 권사님 아니에요. 우리 교회 한번 지나갔던 권사님인데 외부적으로 뭐가 있는 것 같아. 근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시험에 들었대요. 우리 오십 장 보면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이 찬양이 시험이 드는 거예요. 이 찬양 가사지 않습니까? 이 찬양 절대 못 부른다는 겁니다. 내게 있는 것을 왜 전부를 다 드려야 되냐 이거죠.
우선 믿음의 고백이, 우리가 다 하나님의 것이고 사실 뭐 다 못 드릴 수도 있는데 이 고백은 우리가 참되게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평생을 알아가면서 우리의 나중에 모든 것들을 이 몸까지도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 생각도 드립니다. 아, 내가 가진 것도 하나님께 드립니다. 어차피 내가 가지고 갈 것도 없습니다. 다 몸으로 썩어버리고 없고 영혼이 하나님 나라 가고 주님 다시 오실 날에 다시 주님께서 오실 때 썩지 아니할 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변화시켜 주셔서 이 땅에 있는 것보다 더 좋은 천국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라는 그런 개념, 이 땅에 있는 것보다 천국은 더 좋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해도 사람들은 잘 감흥이 안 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땅에 있는 것보다 더 좋으니까 들어간다. 더 좋으니까 하나님께 뭐 헌금을 한다. 더 좋으니까 우리가 헌신을 한다. 이게 그렇게 감흥이 와요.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성경을 봐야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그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본질적인 의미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난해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가야 될 곳이, 같이 봅시다. 천국. 근데 천국인데 천국 간다라고 하는 것은 천국 이외에 우리가 마땅히 들어가야 될 곳인 지옥에 가지 않는다는 것이거든요. 이것 자체에 놀라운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지옥 어떻게 설명합니까? 지옥은 불구덩이 아닙니까? 황충이 사는 곳이고 불구덩이고 뜨겁고 아프고 평생토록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고통도 너무나도 큰데 이것과 비견할 수 없는 매 순간마다 일 년치 그런 고통들이 있는데 영원히 죽지도 않은 그런 죄의 값을 받아야 될 지옥, 이거 더 이상 설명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이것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주님의 은혜로 인해서 영원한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평강이 있고 날마다 찬송을 해도 지겹지 아니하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찬송 많이 하면 좀 지겹습니까? 이제 좀 다음 것 넘어갑시다. 근데 천국에 가면 매일 매순간 찬송을 하더라도 지겹지 아니하는, 시간에 쫓기지도 아니하고 이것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지도 않은 영원한 찬양이 있는 곳이 이 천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바울은 일 년 전에 어, 고린도 교회가 작정한 구제헌금을 완성할 것을 이렇게 촉구합니다. 촉구합니다. 여러분, 당시에 마게도니아 지역에는 어, 사도 바울이, 여러분 그림을 한번 쭉 그려보시면 원래는 사도 바울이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다가 아시아의 끝지점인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고 바다 건너서 마게도냐 사람인 자기를 부른다라고 하는 그런 꿈과 환상을 경험을 했잖아요. 그래서 아시아에 있다가 아시아의 끝지점인 드로아에서 어, 마게도냐로 건너갑니다. 마게도냐의 첫 번째 성이 이제 빌립보, 뭐 데살로니가, 그 다음에 베레아 교회 이런 게 있잖아요. 그리고 그 밑에 쭉 내려가다 보면 아가야 지역에 이 고린도가 있고 옆에 이제 헬라, 그리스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이제 요거 이제 유럽입니다. 유럽, 유럽. 같이 해봅시다. 마게도냐. 이 마게도냐, 마게도냐 이제 대략 그림이 그려지죠. 이렇게 이 설명을 듣고 나중에 그림을 보면 그림이 좀 그려집니다. 근데 마게도냐의 교회들이 다 준비가 되었어요. 헌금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드릴 헌금이, 이 사람들은 더 힘들어요. 아니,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 지금 도와주지 않으면 예루살렘 교회는 완전히 깨어지고 무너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 헌금이 준비가 되었는데, 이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가 바로 이 빌립보, 데살로니가, 또 베레아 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헌금이 어떻게 준비가, 연보가 준비되었느냐, 넉넉한가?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이 있어서 드리는 연보는 넉넉한 사람이 드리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좀 경험을 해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넉넉하다, 잘 드린다, 절대 못 드리는 것 같아요. 헌금은 돈이 있는 사람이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돈이 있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드리는 것 같아요. 이게 정확한 설명입니다. 돈이 있는 사람은 절대로 못 드립니다. 부자가 드릴 것 같죠? 못 드려요. 자기 형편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진짜 아는 사람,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아는 사람, 그리고 아는 것과 믿는 것이 일치가 된 사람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야기를 오늘 헌금 강조하는 그런 본문 아닙니다. 그런 내용이 아니고 순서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아, 이것이 정말 본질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 팔 장 일 절, 일 절, 이 절 한번 보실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어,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 은혜를 주었고 은혜를 알고 자발적으로 움직이죠. 그 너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리고 왜 이렇게 알려주는가 하면 지금까지 문제가 다 이제 해결이 됐기 때문에 이, 이 단계를 이제 이 교회는 거쳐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 마게도냐 교회들을 보면 환난의 많은 시련이 있었습니다. 환난과 연단과 많은 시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지요. 그래서 그들이 넘치는 기쁨, 환난이 있지만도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극심한 가난이 그들에게는 표면적으로는 굉장히 극심한 가난이었어요. 근데 극심한 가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다. 넉넉히 하면 나중에 잘 되면 드릴게요. 다 거짓말입니다. 지금 드리지 못하는 사람은 나중에 제가 딱 보니까 그래요. 제가 뭘 신통력에서 보는 그게 아니고 너무 정상적인 말입니다. 정상적으로 이렇게 목회 뭐 하루 이틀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 절대로 나중에 한다는 사람 절대로 못합니다. 지금 은혜가 있으면 은혜로 드리고, 하나님은 큰 액수를 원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큰 액수를 갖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에 대해서 낑꾸라도 미치겠습니까? 작은 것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사람도 부-, 영적인 부요함과 받는 사람도 영적인 부요함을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역사하시겠다는 건 하나님의 일들인데, 그 하나님의 일에 지금 내, 우리가 참여하는가의 문제이거든요. 바울은 마게도냐의 교회가 또 최선을 다해서 연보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연보의 원칙이 있습니다. 힘에 지나도록 이렇게 하라. 있는 것만큼 하고 또 힘에 지나도록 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고 기쁨으로 하라. 같이 해봅시다. 힘에 지나도록.
힘에 지나도록
힘에 지나, 이게 영적인 원리입니다. 영적인. 이렇게 제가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힘에 지나도록. 같이 해봅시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세 번째, 기쁨으로.
기쁨으로.
예, 그 말씀이 삼 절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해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그리고 기쁨은 이 절에 나오죠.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그래서 이 말을 소화해낼 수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이 말 가운데 참여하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참여함을 통해서 더 풍성한 은혜를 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들이 이 경험을 하게 돼요. 이제 은혜가 그 사람을 지배하게 돼요. 은혜로 그 가정과 교회가 지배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백성의 가장 큰 특징은 나눔과 섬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궁극적인 내용은 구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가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부유해졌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우리 구 절 한번 볼까요? 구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이 참 와요. 이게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오늘 제목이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예수님께서 가장 부유하신 분이신데 자기를 버리셨어요. 가난하게 되심은 그리스도의 가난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게 뭐 새벽기도도 적용이 되는 겁니다. 새벽기도를 교회 교인들이 십일조를 하지 않습니까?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 분들의 그런 헌신, 기도, 이게 십일조예요. 영적인 헌금이에요. 영적인 연보. 이걸 통해서 나머지 분들이 또 살아 <laughs> 움직이는 게 있습니다. 교회는 참 거짓말을 안 해요. 이 새벽기도가 참 영적인 십일조인 것 같아요. 오늘 음, 우리 딱 이만큼이 또 교회의 실질적인 성도의 규모다. 어느 교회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교회도 가도 새벽기도 한 사람 온다. 그 교회는 열 명, 열 명이다 보면 됩니다. 열 명 나온다. 한 백 명 되는구나. 근데 이것도 못 지, 오늘날 시대는 안 지켜져요. 오늘날 시대 안 지켜져요. 교회가 막 천 명 되는 경우 있는데 주일날에는 천 명 나오는데 새벽기도 오십 명도 안 되는 교회도 이렇게 허다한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게 그만큼 은혜가 줄어들어다, 줄어들어가는 시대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마게도냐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에 이런 복음을 빚졌죠. 그리고 복음을 빚졌는데 마게도냐 교회가 또 물질로 힘든 예루살렘 교회를 도움으로 서로 서로 이렇게 균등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말씀이 오늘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clears throat> 오늘 십오 절까지 읽었잖아요. 십사 절 한번 읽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그 지금 이제 고린도 교회가 부유하다는 말씀인데 사실은 부유한 건 아니에요. 은혜가 있어서 이제 부유하다는 내용이거든요. 돈이 있어서 부유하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은혜가 다시 사도 바울을 사모하고 또 탄식하는 회개의 심령이 일어났으니까 마음의 부유함이 살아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살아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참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의 부유함으로 예루살렘 교회는 이제 깨어지기 일보 직전인데 다시 선교로 가자. 거기에 좀 보내야 된다. 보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나중에 고린도 교회가 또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지금 잘 심어두세요. 그나마 좀 넉넉할 때. 그러면 심어둔 그것을 사람도 알고 하나님이 딱 보고요. 반드시 같이 해봅시다. 균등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오늘 이 말씀 받아가세요. 지금 여러분 할 수 있을 때 딱 심어놓으면 여러분 그래도 영적인 보험을 들어놓는 겁니다. 하늘나라에도 들어놓고 하나님은 반드시 아시잖아요. 그리고 교회도 알아요. 다 안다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면 이 보험을 들어놓는, 그래서 내가 반드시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항상 잘 되는 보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권과 물권을 하나님께서 갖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다 배치해 주시거든요. 건강에 모든 하나님께서 뺐다가 넣으시고 빼 하나님께서 관리를 하시거든요. 하나님 나라의 교회 일들은. 그래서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보고, 우리 고린도 교회도 나중에는 힘들 때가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를 넣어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지혜가 있는 사람이 있을 때 잘 해놓습니다. 그것이 오늘 십육 절, 오 절까지 나오죠. 우리 마지막 십오 절을 읽습니다. 시작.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clears throat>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천구백육십일 년도 칠월 달에 어느 날 한 노인이 사냥총으로 자신의 머리를 쏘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자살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도 칠월 어느 날에 이제 그의 유서를 이렇게 누군가가 보고 공개를 하게 되었는데 그 유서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나는 필라멘트가 끊어져 전류가 흐르지 않는 텅 빈 전구처럼 고독하다라고 써 있었답니다. 필라멘트가 끊어져 버렸으니까 전기를 아무리 꽂아도 불이 들어오지 않, 환하지 않아죠. 고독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자살한 사람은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퓰리처 상을 받았고 또 이듬해 천구백오십사 년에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어네스트 헤밍웨이입니다. 최, 세계 최고의 문호죠. 많은 사람들에게 명예를 가지고 있고 명예가 있으니까 물질도 넉넉하겠죠. 근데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너무너무 고독해요. 다른 사람들 앞에, 다른 사람들은 나를 부러워하는데 내 영혼은 타들어가기 일보 직전인 거예요. 죽겠는 거예요. 너무너무 고독한 거예요. 그의 말년은 우울증과 고독함과 고통의 연속으로 매일 보냈다라고 합니다. 이십 세 초반부터 명성이 있었고, 너무 일찍부터 잘 되는 것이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고독합니다. 한번 소유나 명예를 손에 딱 짊어진 사람은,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평생을 달려가지만 막상 그것을 너무 일찍 경험하게 되면 이게 아, 세상이 이런 게 아니구나라는 것을 그때부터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그냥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것이 진짜 행복이구나. 내가 다 몰라도 말씀 따라가는 행복이구나. 그것이 순종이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세계 최고의 문호였지만 마음에는 절대적인 빈곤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우리의 도움을 음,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영적으로 가난한 사람이 많습니다. 말씀 적용합니다. 뭐 헌금하라, 헌금도 하세요. 마음에 하나님 순종하면 은혜를 분명히 주시거든요. 근데 제가 적용하고 싶은 것은 어, 우리 주변에 정말로 뭐 그렇게 힘든 사람 내가 볼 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상대적인 공간 가운데 빠져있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요 기업도시 안에 옷 하나 못 입고 뭐 밥 한 끼 못 먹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제가 볼 때 다 먹고 산다니까요. 근데 가난해. 뭔가 모르게 눌려있고 상대적인 빈곤감 때문에 어네스트 헤밍웨이처럼 그 이런 분들에게 뭐를 전해주냐면, 내가 받은 그리스도의 은혜, 예수님 나를, 나를 부유하기 위해서 스스로 가난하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 좋은 차는 타고 다니고 집은 뭐 어마어마하게 좋은, 좋은데 이 기쁨이 없어요. 제가 볼 땐 얼굴에 기쁨이 없다니까요. 뭐에 붙잡혀 있고 갇혀 있고 상대적인 어떤 빈곤 가운데 막 갇혀 있는 것 같아요. 돈도 내가 볼 때 많고 명예도 있고 다 있는데 우리 교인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도시의 영적 상황이에요. 우리나라의 영적 상황이에요. 이 시대의 영적 상황이에요. 표면적으로는 부유하고 좋은 차, 멋진 집, 멋진 옷, 직업도 좋지만 그러나 내면은 헤밍웨이처럼 고독함 가운데 영적인 빈곤에 처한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복음의 달란트를 나눠주시고 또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리고 그리스도께서 가난해지심으로 부요케 되는 복음을 알리고 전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은혜가 있습니다. 이 은혜를 알고 있으면 비교하지 않고 오늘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그 은혜를 또 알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또 알고 있는 그 은혜의 일치됨을 통해서 오늘 또 자존감이 있는 인생, 떳떳하고 행복한 인생, 여호와로 말미암은 충분한 인생을 오늘 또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으로 누군가에게 생명을 주고 또 복음을 전하는 인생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이 하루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